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설명해 줘야 되는데 이게 그거래. 가자 가자 가자. 이... 안녕하세요. 까꿍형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모델 이천십팔 년 모델 체인지를 거쳐 더욱 가벼워지고 더욱 성능이 뛰어나지고 편의성과 안전장비를 더욱더 갖춘 이천십구 년형 루비콘 사륜 풀옵션 모델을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자, 미국에서 왔습니다. 이천십팔 년 세대 교체를 한 후에 뭐 디스커버리 파이브 이런 일억짜리 넘는 가격 경쟁 부분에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반 정도 되는 가격으로 오프로드를 즐길 수 있고, 물론 시내 주행과 고속주행까지 모두 다 겸비할 수 있는 그런 루비콘 모델인데요. 이천십팔 년 한 차례 downsizing으로 엔진을 줄였고요. 무게를. 기존 브이식스 삼 점 육 가솔린 엔진이 들어갔는데 이천십팔 년 이후 모델부터 이 리터 가솔린 엔진 모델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죠. 엔진의 출력은 높았는데 적게 만들고, 하지만 힘은 더욱더 세진 이백칠십이 마력의 사십일 토크라는 엄청난 파워를 보여주고 있는 루비콘인데요. 어, 괜히 앉았다 부러질라 내가 앉으면, 그치? 이천십팔 년 이후 모델은 차체 중량도 알루미늄을 좀 더 추가해가지고서 중량을 확 줄였어요. 편의사항이 대폭 확대되며 실제 전장은 백삼십오 밀리미터, 전폭은 오 밀리미터까지 늘어났고요. 머드 타이어까지 장착한 루비콘, 진짜 너무 아름다운 모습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루비콘에 대해 심도 있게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어떻게 여냐? 내가 여, 여기 앉아서 제가 지금 고속주행을 하면서도 굉장히 기존 루비콘과 틀리다라고 느낀 부분이 뭐냐면은, 제가 봤었을 때는 기존에 육 단 미션을 적용했었는데 요번에 요렇게 팔 단 미션을 적용해서 운전하는데 더더욱 편리하고 오프로드가 아닌 고속주행에서도 아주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변속감을 나타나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기존 육 단 분수령과 이 저속과 고속 주행 때의 차이점은 굉장히 심한 것 같거든요. 이 자동 팔 단이 들어갔다는 거는 에스유브이 프리미엄급 아닌 그냥 오프로드에서 팔 단 미션이 들어간 거는 굉장히 독특한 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열 지붕과 캐빈 덮개는 물론이고 여기 보시면은 쭉 이 출입문 모두 다 분리할 수 있는 거, 이게 바로 루비콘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죠. 이제 오프로드 최적화 차량답게 여기 보시면은 타이어가 머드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홈이 엄청나게 깊어가지고 산길이라든지 바위길을 긁으면서 올라가는 느낌은 오프로드를 사랑하시는 분들께는 아주 필수 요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자, 센터 fascia는 수직으로 떨어지는 라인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뭐 여기 이렇게 레드 색상으로 포인트를 준 것이 좀 눈에 띄고, 오프로드 최적화 차량인데 이번에 이 계기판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 잠깐만 크게 해서 크게 해서 이걸로 어, 슥 하면서 이 모델은 사 도어 런치 에디션 모델이고, 도심 속의 모델로 다니고 싶은 분들은 기존 사하라 모델이 사라지면서 오버랜드 모델이 추가되었는데, 도심 위주의 운행을 즐기시는 분들은 이 오버랜드 모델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오버랜드 모델의 경우 서스펜션 구성과 타이어 구성까지 일반 도로에 적합하게 세팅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이 루비콘보다 훨씬 부드럽고 소프트한 승차감으로 가실 분들은 오버랜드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랭귤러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순정 그대로라면 가장 험난한 지형에서 다양한 테스트를 맞춰서 설계되었다는 지금 보시는 이 trail rated 배지를 달고 있어요. 트레일은 통상 일에서 십 단계까지 나뉘는데요. 이 중 루비콘 트레일은 십 단계를 완료한 인증 배지를 자랑한다고 볼 수 있어요. 오프로드에 무슨 테라칸이 좋다, 무쏘가 좋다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신중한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루비콘 보시면은 이 스웨이드 커버, 이 스웨이드 커버가 분리가 되는데 이거는 나중에 하독스 재질로 교체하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매니아 분들이 더 잘 아시니까 범퍼형이나 뭐 이런 거 하독스 재질로 교체하시는 게 훨씬 낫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 내비가 안 나오냐?
누르는 거 없어? 밑에? 그 스크린 off인데?
이게 웃긴 게 후진을 넣으면 나오고. 태나 여기 그냥 찍어 잘.
어, 후진 놓은 거잖아.
어, 브레이크 밟고 있어.
아, 찍으라고.
어.
뭐야 이거 왜 안 나와? 존나 웃기다 이거. 보시는 요 팔 인치 내비게이션 뭐 이렇게 후방 카메라 다 포함해 가지고선 기존에 있던 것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들어갔고, 센터 fascia 자체를 보면은 일자로 떨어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오프로드에 최적화가 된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자로 떨어졌고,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진짜 기존의 루비콘보다는 훨씬 더 아주 차이가 많이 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다 제압이 돼 있어요. 공기압, 뭐 티피엠에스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 있고, 이제 문짝 같은 경우에는 뜯어지기 때문에 오프로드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창문 윈도우 버튼이 요 밑에 달려 있어요. 기어도 이렇게 사륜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확인이 될 수 있고요. 이거, 이걸 뭐라고 한다고?
배우?
대우. 뭐 군대 차랑 똑같다고 하네요. 자, 오프로드를 즐기시는 모든 분들, 매니아층이 아주 강한 루비콘 신형 모델인데, 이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루비콘 모델은 저보다도 매니아층 분들께서 훨씬 많이 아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더더욱 설명을 많이 드릴 부분은 없고, 자세한 거는 저희 블로그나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가지고서 자세한 설명은 좀 더 적어놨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루비콘 오프로드의 강자, 최고로 오프로드를 잘 뛴다고 보시면 되는 차량이에요. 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설명해 줘야 되는데, 이게 그거래. 가자 가자 가자.